안녕하세요. 트레이더박입니다. 잘들 지내시죠? 예, 비트코인 어제 또 흐를 것 같고 너무 위험할 것 같고 무서워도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회복을 해주고 있는데요. 한 37개에서 이제 올려붙인 것 같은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은 누구나 예상하는 그런 반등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한 발짝 더 움직여서 나온다. 어쨌든 비트코인의 흐름은 항상 주시하고 있어야 되고요. 저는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할 겁니다. 제 얘기를 좀 들어주세요. 이 코인을 하면서 우리는 코인을 왜 했을까? 왜 했을까? 여러분은 코인을 왜 합니까? 진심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아니면 남이 많이 벌어서 배가 아파서? 아니면 부의 사다리가 없어진 이 마당에 이 비트코인이 우리에게 한 줄기 희망이어서? 지금 20, 30대가 코인을 많이 하죠. 집을 살 수도 없을 것 같고 월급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취업도 어렵고 결혼도 하고 싶지 않고, 그래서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사람을 보면서 나도 운으로 저렇게 벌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도 하면서, 근데 그게 쉽게 될 리가 있을까요? 이 시장에 들어와서 수업료를 지불한 자만이 어느 정도 감을 느낄 수 있어요. 수업료를 지불한 자만이. 수업료. 공짜는 없잖아요. 우리가 학원을 다니면 돈을 내고 배우잖아요. 이 시장이 마찬가지입니다. 희망을 갖고 들어왔지만 그것은 신기루였다. 절망을 많이 느끼고 너무 힘들고, 근데 남들은 돈을 벌어서 너무 배 아프고 짜증나고 성질이 더러워집니다. 굉장히 예민해지고 힘들어요. 감정 기복이 엄청나게 돼요. 그러면서 조울증 증상도 생기고, 저는 사실 그런 경험을 다 했고, 중요한 건 이것은 지금 대상승장이 아니고 먹고 나오는 장이에요. 먹고 나오는 장. 비트코인이 좀 회복을 해주면서 알트코인도 같이 따라 붙는 장인데, 수익이 나면 그걸 챙겨가는 습관 꼭 가지시길 바라고, 메이저 코인은 솔직히 말하면 지금은 못 가요. 왜냐면 자발트가 계속 많이 올라주고 있죠. 저는 29K에서도 얘기를 드렸는데, 자발트가 김치가 먼저 간다 했었고, 근데 이게 나쁜 현상이 아니고요. 이 김치가 가면서 이제 준메이저급으로 시총 6천억에서 약 2조 사이 될 것도 갈 것이고, 그리고 메이저 코인이 가려면 비트코인이 좀 더 쏴줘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좀 더 쏴주면서, 비트코인이 좀 더 쏴주면서, 어쩌면 이 라인에서 횡보를 할 때 비트코인이 좀 더 가주면서 이 안에서 이제 메이저 코인이, 이 8월 달에, 저는 8월 한 셋째 주나 넷째 주로 보는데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만 더 빨라질 수도 있고 그 상황에 항상 대응할 겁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오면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릴게요. 자발트의 펌핑이 끝나고 난 뒤 준메이저에서도 한두 개 정도 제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메이저 코인으로 넘어가서 욕심 없이 한번 이렇게 먹어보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한번 가보자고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이고, 그렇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은 순간순간이 대응이에요. 주식 시장이랑은 완전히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코인 시장은 느긋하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하루에도 10번, 20번을 왔다 갔다 하게 만드니까요. 이 대상승장은 반감기 이후 3년에서 4년에 한 번 오는 겁니다. 근데 이 상승이 이 마지막에 이거 설거지였다면 이 상승폭이 저는 너무 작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요. 많이 올랐다 할지언정 저는요. 반감기 이후에 마지막 피날레가 없다고 보고 있어요. 아직은. 왜냐? 메이저 코인은 오른 것이 없거든요. 비트, 이더, 에이다 빼고는 제가 봤을 때는 없어요. 그리고 이 반감기가 끝나고 우리가 돈을 벌 기회가 없어지면 그때는 어디서 벌 겁니까? 그때도 자신 있으십니까?
그때가 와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반감기가 끝나고 비트코인의 그 하락이 있어도 언제 어디서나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 준비를 지금부터 하시면 시간을 길게 두고 그 준비를 지금부터 계속 해 나가시면 여러분들한테 포기하지 않는 한, 기회가 옵니다. 열심히 하시면 돈을 벌 수 있어요. 그것도 열심히 한 만큼 남들이 버는 것 이상으로 말입니다. 희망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저 역시 돈을 다 잃어본 적이 많습니다. 몇 번의 그 수업료를 지불했어요. 너무 힘들었지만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고 다 하기 싫었지만 잠깐 떠나간 적도 있었고 트레이딩을 하는 시간도 한 5개월, 6개월도 안 해보고 근데 이렇게 제가 무너지는 건 싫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것은 다 알게 될 것이고 저도 조금씩 천천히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구독자님들한테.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참 제 신념대로 할 것이고 할 말이 있으면 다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욕을 먹을지언정 그냥 제 신념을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개인적으로 이 암호화폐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유튜버들 중에서도 수익 인증을 예를 들어서 1억, 2억 벌었고 어떤 종목에 돈을 넣어서 시드 2억을 넣었는데 2억, 3억 버는 걸 보여주고 인증해서 사진 찍고 막 자랑하고, 거기에 코멘트에 이미 알고 있었고 나는 다 알고 있었다, 우리는 알고 있었고 우리 회원들은 다 진입했었고, 그런 거 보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느냐, 개미들 약 올리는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그걸 보여주면서 난 내 채널에 와서 구독하고 가입해서 회원 가입하고 같이 함께 돈을 벌자는 건데, 그게 신입니까? 사람이? 비트코인 세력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시죠? 저도 수많은 손절도 해보고 전 지금도 물리고도 해요. 물리기도 합니다. 손절도 많이 쳐보고, 손절도 치고 물리기도 하고요. 저는 그런 거, 막 자극적인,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매덕 벌 수 있고, 우리는 미리 알고 있었고, 비트코인이 오르면 알트코인 다 올라요. 비트코인이 이만큼 이렇게 회복을 해줬는데 어떤 알트코인이든 존버에서 들어가면 다 오릅니다. 시간이 걸릴 뿐이지 결국엔 올라요. 그것이 마치 미리 알고 있었는지는 몰랐는데, 관중이에요, 관중. 세상은 관중이 많고, 저는 절대로 제가 구독자가 많아져도 바이비트니 레퍼러니 그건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왜냐, 여러분을 선물 시장으로 끌어들일 수는 없어요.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냥 함께 위로받고 싶어서 솔직히 한 겁니다. 혼자 너무 고독하더라고요. 유튜브를 한 이유가 너무 고독하고 혼자 아무 말 안 하고, 모니터만 보고 차트만 보고 너무 힘들고 외롭고, 내가 분할 매수를 했는데도 떨어지면은 사람이 인간인지라 스트레스 받고 다 그럽니다. 예? 근데 누구와 위로받고 싶고 누구랑 대화하고 싶고 소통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한 거고요. 제가 이 대하락이 있을 때, 이렇게 뺄 때 있잖아요. 예, 이 구간. 이 구간 있지 않습니까? 이 구간이 왔을 때 영상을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단 한 명의 구독자가 없는데 유튜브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어설프게 해서 2만 달러 안 가고 그 세력이 거기까지 갈 리가 없다. 그래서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내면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모르겠어요. 그거는 저의 바람이었고, 제가 해체충 하고 싶은 것도 없고요. 그런 의미 없습니다. 그거 해서 뭐 합니까? 누가 알아봐 주긴 합니까? 그래서 구독자 그때 두세 명이었고 그냥 보지도 않았어요. 구독자 내가 얼마 올라간지도 그냥 내 것을 하겠다. 그래서 컨셉을 처음에는 막 재밌게 하고 싶었고 막 웃긴 사람 마냥 막 춤도 춰보려고 했고 했는데, 마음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도 진심으로 진정성 있게 해야 된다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웃으면서 할 게 아니라, 비트코인은 지금 제가 봤을 때 거진 7, 80%는 거의 물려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망을 드리고 싶고 막 장난쳐서 막 이렇게 하고 싶고 그런 문제가 아니었고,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정말 진심으로 제 감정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드리고 싶었고, 나쁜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절대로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돈을 버는 건 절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인간의 본심은 원래 남이 돈을 벌면 배가 아파요. 예. 저도 그랬어요. 전 항상 그랬으니까요. 제가 뭐 지금은 저도 옛날에 소액으로 막 10배, 20배도 다 벌어봤지만 그 돈을 다 잃었어요. 예. 기분 좋아서 막 100만 원 가지고 2천만 원 벌어서 기분 좋아서 와이프한테 막 애플워치도 사주고 아들한테도 장난감이나 맛있는 거 사주고, 그리고 난 뒤 욕심 때문에 그 달에 그 모든 돈을 다 잃고 가지고 있던 원금도 잃고 그런 시간을 상당히 오랫동안 보내왔습니다. 한 3, 4년 전 얘기지만 나아지질 않는 거예요. 항상 나아지질 않더라고요. 왜냐? 이것이 전쟁터인데, 이곳은 전쟁터인데 나는 맨몸으로 나간 거예요. 여기를 맨몸으로. 전쟁터에 맨몸으로 갔죠. 그러면 죽는 겁니다. 전 2번 죽었어요. 깡통을. 예. 그러면 전쟁터에 가야 되잖아요. 우리 군인이라고 생각하고 훈련을 받아야 되겠죠. 예. 총 쏘는 법도 알아야 되고요. 예. 수류탄 던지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근무도 서야 되고 야간에 이거를 계속하고 계속하고 수류탄하고 사격하고 하고 훈련하고 계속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전쟁에 참가하는 거죠. 거기서 병장, 하사, 대위, 소령, 중령 이렇게 되겠죠. 예. 그렇게 긴 시간 들고 가시고요. 긴 시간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매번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고 사시고요. 이 알트코인 막 올라도 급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차례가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매도는요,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 욕심 없이 하시는 겁니다. 그릇에 맞게.
예, 뭐 플레이댑 많이 올랐죠. 예, 뭐 5천원, 10,000원 간들 거기서 팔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지금 못 팔면 그때도 못 파는 거고요. 그때 가서 5만원, 10만원 간다는 얘기 나올 수 있고, 비트코인 사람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하기 때문에 그릇에 맞게 항상 파시고 욕심 없이, 예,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비트코인의 시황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걸 알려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예. 비트코인이 뭐 이렇게 돼도, 예, 예, 이렇게 돼도, 영상이 갑자기 잘렸는데요. 그래도 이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뭐 시황도 좋지만, 예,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였고요. 진심으로 잘 해보고 싶고 여러분과, 예, 제 마음이 뭐 전달됐을지 모르겠지만, 예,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화이팅 하시고, 구독자가 막 갑자기 늘어나서 저도 지금 어안이 벙벙한데요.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이 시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살아나가고 싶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 식사 거르지 마시고요. 더우면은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고, 오늘 또 한국이랑 미국 야구하잖아요. <laughs> 치킨에 맥주 한잔 하시고, 예, 좀 그런 문화생활도 좀 하시고 그러셔야 돼요. 너무 코인에만 집중하시면은 사람이 이상해집니다. 예. 제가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단은 캠도 지금 샀는데 제가 지금 완전 기계치여서 뭐 방송 프로그램 깔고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최대한 준비해봐서, 예, 빠른 시간 내에 좋은 방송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